저 높은 곳에 가면 드넓은 호수가 펼쳐져 있지.
호수라면 저희 골짜기에도 있어요.
저 높은 곳에 가면 지저귀는 새들도 날아다니고
짐승들도 골짜기엔 있어요.
저 높은 곳에 가면 과일나무도 있어.
할아버지, 그런 거 말고 골짜기엔 없는데 높은 곳에 있는 거요.
그런 건 없는데.
에? 그런 건 없다고요?
아, 그래. 생각났다. 저 높은 곳에 가면 새로운 말을 해. 그들만의 언어로, 그들만의 눈빛으로 가슴이 벅차오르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세상이 환하게 보여. 그건 하나의 기적이지. 골짜기엔 없는 말, 높은 곳엔 흔한 말. 음.
그게 뭔데요?
눈이 멀게 되는 말, 아프고도 벅찬 말. 음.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요?
사랑해.
세상에,
왜 그러니?
제 심장이, 제 기분이 혹시 제게 마법을 거셨어요?
마법이 아니야. 사랑이지.
이상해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이대로 죽을 것만 같아요.
놀라지 마라. 곧 좋아질 테니까. 저 높은 곳에 가면 모두 말하지.
두렵기는 하지만 왠지 하고 싶은 말
네가 느끼는 대로 가슴이 말하는 대로
마치 마법과 같은 마치 기적과 같은
골짜기엔 없는 말
높은 곳에는 한 말.
음, 눈이 멀게 되는 말 두렵고도 설레는 말. 음, 음.
사랑. 골짜기엔 없는 말
높은 곳엔 흔한 말. 음, 널 사랑해.